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망할 북한의 기습적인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군은 폭풍처럼 휘몰아쳤고 한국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쟁이 일어나기 전 북한의 수상한 조짐은 몇 개월 전부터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국군 수뇌부는 이해 안 될 노답짓을 많이 했는데 전쟁이 터지기 하루 전인 6월 24일 비상경계 태세를 해제하였고 육군 장교클럽 댄스 파티가 밤에 열렸습니다. 북한군이 밀고 내려오는 상황에서 육군 장성들은 술 처마시며 빵댕이 흔들어 제끼고 있었죠. 심지어 전 병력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병사들을 농번기 명목으로 휴가를 보내 전선을 이탈시켰습니다. 이러니 무방비 상태로 북한군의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앞으로 펼쳐질 막장 행보들이란 겁니다. 이때 등장하는 키 167cm에 136kg의 무게를 지닌 팻 보이 채병덕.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채병덕은 북한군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즉시 국방장관 신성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고 신성모 비서실장인 신동호 중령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멋진 명언을 남겼습니다. 장관님은 숙소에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장관님은 영국에서 오래 사셨기 때문에 일요일에는 아무도 만나시지 않고 또 전화도 받지 않으십니다. 개 어이 털린 채병덕은 신성모 집으로 찾아가 직접 보고를 하게 됩니다. 사실 신성모는 국방부 장관이긴 하지만 국방에 대한 개념조차 없는 무지한 인간이었습니다. 이 멍청한 인간 때문에 훗날 국민방위군 사건 같은 큼직한 만행들이 벌어지게 되죠. 여하튼 다음 날인 6월 26일 채병덕과 신성모는 나란히 국회에 참석했고 이번엔 신성모가 또 명언을 날립니다. 국군이 걱정 없이 물리친다. 해주를 접수하고 3일에서 5일이면 평양을 점령할 수 있다. 또한 채병덕은 국군이 의정부를 탈환했다고 말했는데 이게 그냥 실제 전황도 좆도 모르고 말만 앞선 허위 보고였습니다. 이에 국방부는 의정부를 탈환했고 서울을 사수하고 맥아더 사령부에서 전투사령부를 서울에 설치한다 라는 등의 허위 사실을 서울 시민들에게 보도했습니다. 이런 개구라를 들은 시민들은 서울을 안전하다 판단하여 피난조차 제대로 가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쟁 3일차인 6월 27일 새벽 2시 그 누구도 모르게 와이프와 함께 대전으로 몰래 튄 이승만. 심지어 입법부와 사법부도 이승만의 피난 사실을 몰랐습니다. 물론 대통령이 잡히면 큰일이기에 피난 가는 것은 당연했지만 옌병 문제는 국회 측에 아무한테도 말 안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매우 미스터리한 일이었죠. 국회에선 이승만에게 보고하러 경무대에 방문했을 때 아무도 없는 걸 발견하고는 그때서야 피난 사실을 알았습니다. 지만 살겠다고 말도 없이 튄 거냐며 국회의원들은 개빡쳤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방장관 신성모도 그날 새벽 4시에 국무회의에서 전황에 대해 아는 바 없다 하고는 서울을 몰래 빠져나가게 됩니다. 도대체 뭐하는 짓인가 싶죠. 사실 국민들에게 피난 가라고 말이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런 말도 없이 가짜뉴스를 정정도 안하고 튀어버리니 서울 시민들은 뒤늦게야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피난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한강대교 폭파 사건.
전쟁 4일차인 6월 28일 새벽 2시 북한군의 전차가 서울 시내로 들어왔다는 보고를 받은 육군 참모총장 팻보이 채병덕. 깜짝 놀란 채병덕은 정황 파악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최창식 공병감에게 전화를 때렸습니다. 당장 한강 다리를 폭파시켜라. 그렇게 세계의 한강 철교와 사람들이 건널 수 있는 유일한 다리인 인도교를 폭파시키게 됩니다. 이때 증언에 의하면 어떤 사람은 하반신을 잃고 어머니를 부르고 있었고 누구는 폭파와 함께 날아가 목숨을 잃었다 라고 합니다. 또 500명 이상의 민간인이 죽었다고도 전해지는데 지금은 통제하던 경찰 77명이 폭사했다는 것이 정설로 받아집니다. 당시 상황에선 통제로 인해 민간인이 건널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땐 강북의 사람들이 대부분 살고 있었기에 서울 시민 180만 가운데 소수의 인원들을 제외한 시민들은 아직 피난조차 가지 못했습니다. 이 폭파로 인해 국민들은 피난조차 갈 수 없었고 국군의 주력 부대와 물자 수송에도 막대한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전략적으로 다리를 폭파시키는 것은 당연하지만 제대로 정황 파악조차 하지 않고 너무 서두른 것이 문제였습니다. 당시 전황으로 볼 때 6시간에서 8시간의 여유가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철교 중 한 개는 제대로 폭파가 이뤄지지 않아 나중에 북한군이 잘 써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의 허위 방송을 믿고 서울에 남아있던 상당수의 사람들은 한강대교 폭파로 인해 어디 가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서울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승만 정권이 다시 서울을 수복한 뒤 서울에 잔류했던 모든 시민들을 북한군을 도운 부역자라며 처벌했습니다. 지들이 한강대교 폭파로 탈출로를 막아놓고는 아무 죄 없는 민간인들을 부역자로 몰아가는 게 참 어이가 없죠. 결국 한강 폭파로 온갖 욕을 다 처먹은 채병덕은 보직 해임 후 전선에서 싸우다 전사했고 폭파 지시를 따른 최창식 대령은 총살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 신성모는 정신 못 차리고 거창 양민 사건, 국민방위군 사건을 통해 자국민을 죽음으로 내몰게 됩니다.